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국제전화 통화 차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해 주겠습니다. 어, 뭐 외국에 자녀가 있다든지 친척이 있어서 국제전화를 받을 일이 있으면은 어, 차단을 하면 안 되겠지만은 뭐 어떤 경우에도 나는 국제전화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아, 국제전화가 외국에서 올 전화가 없다 할 때는 이 차단을 해 놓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뭐 전화로 사기를 치는 사람이 많으니까요. 사기꾼들이 전화를 걸어 가지고 이게 무슨 전화인가 싶어서 받아보고 뭐 이런저런 피해를 볼 수도 있고, 또 뭐 저에게도 가끔 국제전화가 전에는 왔었는데 수신자 부당 감의성 전화가 옵니다. 그런 전화를 받으면 전화 요금을 폭탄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간단하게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전화 앱을 어, 터치를 해야 됩니다. 전화 앱은 다 아시죠? 어, 전화 앱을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를 하고 어, 밑에 보면은 어, 연락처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어, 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연락처를 터치. 그러고 나니까 어, 오른쪽 위에 보니까 삼 점이 있습니다. 요거, 요걸 더보기를 하는데요. 요 삼 점을 어, 또 어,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삼 점을 터치를 하니까 이러한 화면이 나왔는데 맨 밑에 보면은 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요것을 어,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대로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터치를 해가지고 어, 화면을 위로 조금씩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음, 화면을 어, 조금씩 올리니까 한참 올리니까 아, 기타 통화 설정 칸이 나타났습니다. 요거 요겁니다. 기타 통화 설정, 이것을 어, 살짝 터치를 해보세요. 터치. 예, 터치를 하니까 그리고 또 어, 화면을 보니까 어, 화면에 국제전화 칸이 나타났습니다.
요것을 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터치 됐습니다. 이제 다 됐네요. 그래 하니까 어, 원래는 전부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국제전화에 대해서는 발신전화도 차단, 거는 것도 차단 이래놓고 그 다음에 받는 것도 차단, 수신전화도 차단, 이걸 활성을 시켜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국제전화 아, 뭐 알림도 뭐 오는 것도 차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국제전화를 차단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하는 요 순서대로 한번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